역시 갓초롱.
아니, 템을 못 줘.
그만 올려치기 그만. <laughs> 씨.
그럼 뭐 내려쳐드려요?
뭐? 내려 찍기.
아,
<laughs> 라고 할 뻔.
와, 사람을 어디까지 병신 만들 생각인 거지?
<laughs> 무슨 소리세요?
아, 씨발, 아, 진짜 씨발
SR 반
뭐야, 뭐야.
진짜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놀래라 씨.
깜짝이야.
쫄았어?
늘 있는 일이야.
아, 불알 주름 늘어났잖아.
버스 야무지게 타러 왔습니다.
아이, 버스는 무슨 이미 <laughs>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입니다. 뭐야. 아, 그랑조! 그 지오세노치츠! <laughs> 어휴, 유성이 앞에?
아,
아이고, 좀 긁어놨는데.
유성이 맞을 수 있나?
에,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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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안녕.
아, 에, 뒤졌어야 되는데. 아니다, 아닙니다.
에, 에, 예?
아니야, 미안해. <laughs>
여기 창고 넘어가면은 템 있어요.
초롱님 한번 눕히고 시작하죠?
아니야, 미안해.
이거 버리고.
뭐야, 차 소리 아닌가? 깜짝아.
아이고, 실제 차 소리예요.
아, 그래? <laughs> 사람이 언제 죽는 줄 아나?
어?
맹독 뭐라는 거야? <laughs>
<laughs>
맹독 수프를 마셨을 때, 아니 사람으로부터 잊어졌을 때다. 확실히 대가리, 유정이 대가리,
에, 엥?
유정이 대가리.
이거 아닌, 에, 역시.
<laughs> 이거 아닌데 이지랄.
그래서 어디 갈 거야? 정의당 초롱아.
좋아요.
아이, 뭐 정의당이야 씨발.
<laughs>
원래 노란색은 정의당이라고.
어허, 닥치시오 국힘.
어,
아, 국힘이 좋구나. 그럴 수 있지.
족같은 소리라네.
나 국힘 별로야? 여당을 안 좋아한다고?
아무튼 아, 지지하지 않아.
오케이, 알았어.
꺼져. <laughs>
<gasps>
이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?
그 말은 이재명 좋아하는구나.
뭐야.
아, 씨발 왜 이렇게 흑백 논리야 족가 씨발.
하나.
<laughs>
교수님 어깨가 많이 뭉치셨어요.
어, 죄송한데 어깨를 아니고 저희 제목을 강타하시는데.
대가리를 그냥 관자놀이 갈기고 있는데 야, 이거 얘 누구야? 얘 뭔데 옆에서 같이 후리고 있어.
<laughs> 뭐야, 이거.
<laughs> 어우 씨, 간호사로 이러니까 좋다. 어휴 어휴.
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우와, 예.
아니 방 누가 산소호흡기 달고 있는데?
아, 호흡기 맞죠?
뭐 전담 피는 소리.
저거 없으면 쟤 뒤져요.
다스베이더.
그럼요.
와? 와?
섹시 not 섹.
왜 자신있게 섹스라고 말 못해 이 새끼야.
섹스요 씨발 섹스.
섹스 섹스 섹스.
<laughs> 아주 꼬라지가 좋구나 이 녀석. 부지런히 털러가. 아이 씨발, 아이 병신, 아이 족병신 게임 씨발.
네.
홀리 쉣.
왜 뭔데?
다시 해줘.
아, 뭐야. <laughs> 미친, 여기서 연애질하네.
<laughs>
갑시다.
나와.
나와. 나와. 나와.
아우 정말 까다로워 정말. 아우.
진짜 아유 씨, 굳이 또 옆에 쓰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죽으면 같이 순상시켜줘.
뭐
자기야 그게 무슨 소리니?
<laughs>
시켜달라고? 순장 시켜달라고?
너 없는 삶 1초도 살기 싫어!
이야. 와.
<laughs> 야,
조심하도록 해.
맞아.
응.
일관된 진술로 보내버릴 거야.
아니 씨발
<laughs> 뭐다.
<laughs>
이게 뭔 소리냐고.
<laughs> <laughs>
아 진짜.
와, 나 지금 집을 8개를 털었는데 가방이 안 돼. 이게 게임이야?
가방끈이 짧으시군요.
What the fuck?
와우.
<laughs>
<laughs> 씨, 이게 무슨 소리니?
자기야 그게 무슨 소리?
아니, 가방이 없으니까 끈이 짧잖아. 그런 얘기야.
아 그러네, 그러네.
아, 어.
나 오늘 5인 사격 많이 할 것 같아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오인사격.
<laughs> 근데 폭실님의
2명이.
야 여기 사람 여기
복수를 했다. 어, 확인.
컷.
빨리 내 시체에 연막탄 피우고 절해줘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절 2번 해줘. 향 피우고.
아씨,
아이고.
아
Z키, Z키, Z키,
<laughs>
자기야.
Z키.
아니,
Z키, Z키.
아이고. <laughs>
아, 절해줘요. Z키 누르고.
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. 아, 상남자적인 인생이었다. 바이.
아유 이거나 먹어라. 아유, 아유 연막 2개 펴줄게.
그니까. 산 사람 살아야지.
네, 살 사람은 살아야지.
아유 씨발. 아이고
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 씨부레 나약한 찌찌.
<laughs> 뭐 상여자 아니면
아이고. <laughs> 아 뭐 여공남수 그런 거야?
어?
뭔 소리야. 가능.
또 쌉소리 시작했지 또.
아이 뭘.
<laughs> 가능.
뭘 또 가능해요, 님은.
<laughs>
아니, 가능할 수도 있죠.
받아주면 안 된다니까.
오히려 좋아. 해응.
<laughs> 오히려 좋아.
아 명월이. 아 오케이.
<laughs>
영월이도 한번 인천 정수기.
아이 자기야, 자기야. 무슨 소리?
어라라.
그게 무슨 소리니 그게?
<laughs>
<laughs>
어?
에에에에에.
나 기술 전수 해줘야 돼?
아니,
기술 전수 이 지랄.
<laughs>
와, 그렇다면.
저도 그럼 형수님께 배우면 됩니까?
아니 그게 무슨?
와.
어어어어어.
<laughs>
오, 샤이닝 핑거.
존나 샤이닝 핑거라니 씨발.
그런 거죠. 아, 예?
이제 샤이닝 핑거야?
예? 예? 그게 뭐예요?
아 정신 나갈 것 같네.
오늘은 놓고 싶으셨잖아요.
어?
다 알고 있어요.
음음.
아 씨발 나 순간 넣고 싶었잖아요. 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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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 해, 해, 해.
아니 나는 지금
아 진짜.
에헤헤헤.
오.
누가 마조
<laughs>
에헤.
아니랄까 봐 씨발 그냥 어휴.
아야 어이 나 마저 아니야.
정수기 뜻이 뭐야, 정확히?
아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콸콸콸.
아, 오케이.
<laughs> 그 여명씨 옛날에 방송한 적 있어요?
방송이요? 저 그런 거 못한다 데스.
근데 약간 느낌이 방송했을 것 같은 느낌은 있어.
아 맞아, 그 목소리 까리긴 해. 어.
내 방송을 누가 보냐 데스.
아니야 근데 진짜 학고일 때는 여자인 거만으로도 개이득이야.
자기야 그냥 숲에
여자라서 당했다.
아니 뭔 소리를 하는 거니?
아니 아니 아니.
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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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
<laughs>
와 아니
워딩 아니야, 씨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 점점
에이, 에이, 에이.
예.
기울어지네.
<laughs>
진짜 존나 즐겁다 씨.
와 너무 행복하다. 아씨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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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괜찮아, 괜찮아. 늘상 있는 일이야. 그러지 말고.
아이 씨발 여기까지 들어와 미쳤나봐.
아니야. 그래, 초롱쿤.
가자.
이리로 오도록 해.
좆된다.
이리 오도록 해? <laughs>
<laughs>
들어오도록 해. 와, 무서운데.
뭐지? 아니 뭐.
명언이 가슴 철렁했고.
그럼.
명월의 가슴은 출렁이지.
자기야.
알았어, 미안해. 안 할게, 안 할게. <laughs>
마트 다녀왔다 이 개새끼야 그냥. 씨발 새끼야 죽어 이 개좆 같은 새끼야 그냥.
<laughs>
그냥 오는데? 바로. 와!
<laughs>
<laughs> 아 씨발 진짜.
뭐야?
미안해.
깜짝이야.
아 씨발 섹스 그냥 와 존나 좋다 행복하다 씨발.
네가 행복하다니 정말 다행이야.
그럼 섹스는 좋은 거야.
아 fuck you fuck you 섹스.
그래도 게임 못한다고 승질은 안 내셔서 좋음.
추룹추룹 추룹추룹 추룹추룹.
둘 다.
맞아. 사이퍼즈만 아니면.
<laughs> 잠시만
누가?
인간이 하는 게임이 아니야, 그건.
잠깐만.
어?
그거 하는 새끼들 다 정신병자임.
<laughs> 아 씨발 상탈합치마라고 몇 번을 얘기해.
초롱이 알몸 앞치마 어때?
그냥 사람들 존나 오해한다니까.
응, 알몸 앞치마.
알몸 앞치마. 근데 그게 어감이 더 좋잖아.
알모, 알모마치마는 얼마예요?
어차피 그러니까 5만 원이면 충분함 저 친구는.
5만 원, 5만 원. 5만 원이면 이 청년은 무료로 해줍니다.
어. 그런 청년이었어?
기다려봐. 할 게 있어.
아 뭐야. 아 씨발 제사 지내지 마 개새끼야. <laughs> 야, 이 새끼 제사 지낸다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1등 하면 꾸꾸한테 뽀뽀할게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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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술 던지 마라 술 던지 마라. <laughs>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. <laughs> 싸부자네. 이 미친 새끼죠. <laughs>
진짜 씹새끼다.
올라가시죠?
야, 이 삽쓰레기 자식아. 난 뭔 죄야.
유승이 뭐 힘든 일 있니? <laughs> 연타를 존나 갈기네. <laughs> 왜 그래?
하...
<laughs>
인생이란 뭘까요?
<laughs>